오늘의 생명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걸어가는 믿음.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성도들이 매일 자신을 거룩한 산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시간을 정하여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하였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본문에 베드로와 요한도 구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기도하러 온 것입니다. 구시는 오후 세 시를 뜻합니다. 본문 이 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태어날 때부터 불치의 병으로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는 성전 미문에서 성전을 출입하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여 매일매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성전문에서 영적인 구원을 구하지 못하고 땅의 목마름만 찾았던 것입니다. 본문 삼 절 사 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에게 우리를 주목하여 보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바라보라는 목적입니다. 그러나 앉은뱅이는 단순히 동전 몇 닢을 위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하늘에 속한 사도들입니다. 그들은 구걸하는 앉은뱅이가 복음을 받아들여서 믿음을 갖게 하려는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오 절 육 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본문 칠 절 팔 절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하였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르는 앉은뱅이에게 복음을 강력하게 선포함으로 앉은뱅이의 불치의 병이 치유가 되어 그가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본문 구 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삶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라니라 하였습니다. 그러자 본문 십이 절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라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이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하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지 않고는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시대나 지금이나 예수님은 동일하게 구원하시고 치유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를 용서하시고 새 생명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며 내게 시행하리라 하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걸어보지 못하였던 앉은뱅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치료받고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고넬료도 정해진 기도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을 만났고 나만 장군도 엘리사 선지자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 문둥병이 치유되었습니다. 걸어가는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어려운 환경이라도 요동하거나 주저앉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교회를 오랫동안 다녀도 앉은뱅이 믿음이 있습니다. 환우 여러분, 불편하시고 연약함으로 고생이 많으십니다. 어려운 여건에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오늘도 걸어가시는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